이거 자켓 이쁘제. 로고가 박혀있어요. 지퍼에 에르메스 이 로고도 있고 이렇게 이제 요거는 진짜 딱 봐도 그냥 몽꾸로 같잖아. <laughs> 이 시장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보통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홍콩에서 출국해서 중국 입국을 하게 되면, 요즘 또 마침 중국에 가는데 저희가 비자 없이 갈 수 있지 않습니까? 안녕하세요. 빠숑루팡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또 수입 의류 현지 시장의 영상을 지금 같이 보고 있습니다. 특히 여기 시장은 또 너무너무나 중요한 제일평화시장의 도매상들의 도매시장, 바로 썬전 남산시장, 그 스지광장의 110동, 111동입니다. 먼저 이 시장에 대한 위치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, 여기가 바로 이제 홍콩에 있고요. 홍콩과 바로 맞닿아 있는 이 심천, 썬전이라고도 부르고요. 여기 지금 썬전에 있는 한 시장이에요. 이 시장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보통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냥 나는 다른 여행 필요 없이 옷시장 가고 싶고 여기 시장 여행만 해도 된다 하시는 분은 요 썬전 공항으로 가면 됩니다. 공항에서 여기 지하철을 쭉 타고 여기 난유, 저는 이제 숙소가 난유였기 때문에 난유역으로 많이 오고, 여기가 아니면 또 하이유에라는 이 해월이라고 보이는 여기에 오시면 이 시장에 가깝게 갈 수 있고요. 사실 여기 지하철역에 내려도 조금 걸어가기는 멀 수 있고, 여기서 뭐 택시를 잡거나 오토바이 뒤에 타거나 걸어가더라도 사람들한테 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때는 스지광장, 예, 이 발음이 좀 안 좋은데 스지광장이 이제 한자로는 세기광장이란 말인데, 거기로 가달라고 하시면 이 시장을 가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경우는 홍콩 여행을 하는 경우죠. 나 홍콩에 갈 건데 저 시장 조금만 더 하루만 투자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물론 하루 가가지고는 뭐 볼 수 있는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. 자, 그렇다 할지라도 한번 가보겠다 하시는 분은 이 홍콩에서요, 그러니까 이 로우라는 지역에 포트 코안이 있는 거예요. 자, 이 사실 이게 넘어갈 수 있는 곳이 세 군데 정도 있지만, 저는 이제 지하철을 선호하기 때문에 홍콩 공항에서 또 홍콩 어디에서든 관광을 하다가 이 로우라는 역으로 갈 수 있고, 이 로우라는 역에 도착하면 중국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홍콩에서 출국해서 중국 입국을 하게 되면, 요즘 또 마침 중국에 가는데 저희가 비자 없이 갈 수 있지 않습니까?
아무튼 중국에 가서 이 중국 로우역이 있어요. 여기도 지하철역이에요. 자, 그래서 이 로우 지하철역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지하철을 타고 난유역이라든지 하이유의 역이라든지 그런 곳으로 가면 또 이 시장을 갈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스지광장이라는 큰 시장에 오면요, 여기가 아까 봤던 요런 큰 건물들이 한 뭐 10개 부터 한 뭐 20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이 시장에는. 자, 그런데 이 중에서도 제일평화 도매 상인들이 가장 많이 가는 시장이 바로 이 110동, 111동. 여기가 좀 젊고 트렌디한 의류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이 시장으로 간다 보시면 되고요. 여기 이제 과일 가게 이 앞으로 저는 많이 들어갑니다. 지금 손에 <laughs> 과일을 들고 있어요. 먹으면서. 요런 것도 샤넬 막 베스트였죠. 자, 그래서 이 시장 건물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이 이렇게 보게 되고 만나게 되는 옷들은 그냥 디자인만큼은 그냥 우리가 잘 아는 명품의 디자인, 그런 옷들을 우리가 무지하게 많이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. 사실 우리가 이제 보통 뭐 샤넬이니 보테가 베네타니 에르메스니 루이비통이니 해도 그런 브랜드들의 우리가 가방, 특히 가방이지 거의 신발 요런 데 우리가 보통 집중해서 많이 보게 되고, 백화점에 가도 사실 큰 백화점은 물론 이제 옷도 많이 있는 백화점이 있습니다. 뭐 압구정 갤러리아 이런 데요. 근데 웬만한 백화점들은 보통 신발, 가방 종류가 많지 옷은 많이 없거든요. 그런데 여기 오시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많은 명품 브랜드들의 옷을 볼 수 있어요. 물론 이것들은 짝퉁이죠. 그래서 이제 브랜드가 다 달려있고 로고까지 있으면 짝퉁이고, 그게 아니면 뭐 우리가 좋아하는 dupe, 예, 그냥 디자인 카피 상품들, 그런 것들이 많은데요. 너무나 중요한 것은 여기 옷들의 퀄리티가 너무나도 좋다는 겁니다. 이제 아마 그 옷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일평화 쇼핑 등을 많이 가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 제일평화 3층, 뭐 4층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, 물론 예전에는 더 좋은 옷집이 많았지만 지금도 퀄리티는 뭐 다양해요. 그런데 굉장히 좋은 상급의 옷을 파는, 예, 그런 수입 가게들이 많죠. 또 이제 제일평화까지 가지 않더라도 여러분 뭐 서울이라든지 또 지방에도 이제 동네마다 좀 분위기가 다른데, 좀 우리가 말하는 부촌, 말하자면 지방 같은 경우도 그 좀 부자 아파트 있잖아요. 그런데 보면 이 보세 가게가 좀 럭셔리하게 차려진 집들이 있고, 그런 럭셔리한 보세 가게 들어가면 막 수입 옷이라 그래가지고 뭐 이제 어떤 분들은 그런 것들을, 여기 옷집은 저 트위드가 이뻐서 들어갔어야 되는데, 아니 저 여자분이 속옷만 저렇게 입고 있어갖고 <laughs> 못 들어갔다. <laughs> 자, 계속 얘기를 이어서 하면, 그래서 그 부촌의 그 럭셔리한 보세집에 가면 막 이게 명품 로스니 뭐 스탁이니 뭐 하면서 명품 디자인으로 된 비싼 옷들을 파는 그런 보세집들을 여러분 보신 적 있을 거예요. 거기 옷들이 대부분 이 시장에서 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와, 거울에 장난 비친 멋진 남자. <laughs> 자, 그래서 아마 옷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신세계가 열릴, 왜냐면 사실 우리가 진짜 명품 옷을 본 적은 없지만 여기는 그 디자인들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.
啊，我是 韩国品牌。
예, 여기는 제가 좀 많이 왔던 거래처예요. 지금도 뭐 많이 거래를 하고 있고, 요렇게 좀 로로피아나 디자인을 잘 취급하는 데입니다. 이게 패딩인데 아시죠? 약간 모직으로 돼 있는 거. 고급스러워. 약간 반짝반짝거리면서 저 모직 그 패딩이. 제가 구경했는데 진행을 안 했어요. 왜냐면 가격이 안 맞으니까. <laughs> 도매라고 하지만 좋은 옷들은 비쌉니다. 요렇게 막 이렇게 밍크 달려있고요. 요런 트리밍 같은 데도 요런 디테일이 다 양가죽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비싸고, 이 원단도 모직 원단이잖아요. 저 약간 펄기 있는, 저런 건 좀 고급스럽게 할 건데 예쁘죠?
图片。
이제 제가 사진 찍는다고. 투피엘이 사진이란 말이에요. 저게 이제 가격이에요. 저 중에 하나가 이제 1,850원. 그러니까 지금 이제 환율 터져가지고 뭐 저게 이제 한 38만 원, 9만 원 하는 거지. 여기 현지 가격이 이제 38만 원이잖아요. 자, 그러면 막 진짜 막 부가세, 수수료, 물류비, 관세 이것저것 합치면 판매가가 60만 원 넘어갈 겁니다. 이게 제가 60만 원짜리 패딩은 정말 팔기가 어렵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왔죠. 자, 요것도 너무 이뻤는데 이 동그란 마크가 캐나다 구스였어요. 그래서 구경만 하고 왔고, 저도 막 사입을 하면서 어깨에 메고 있는 카메라로 이렇게 찍기 때문에 좀 화면이 좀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멀미가 난다면 여러분 멀미약 하나 사 드시고 귀 밑에 붙이고. <laughs> 여기 모자 신발집 되게 이쁘거든요. 다음에는 저 집 물건도 꼭 하고 싶고요. 야, 요런 니트 같은 것도 가까이서 보니까 더 이쁘더라고요. 럭셔리하고. 코트 같은 것들, 이런 것들 럭셔리하고 고퀄리티 상품이 굉장히 많고, 야, 이것도 봐보세요. 원단 이거 알파카입니다. 이게 이제 디자인은 그 막스마라 아이콘 코트, 그 우리 흔히 말하는 마담 코트 디자인이거든요. 근데 그거를 알파카 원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절대 가격이 비쌉니다. 자, 그리고 뒤에는 우리가 잘 아는 라브로 코트. 뭐 라브로 코트 저희 쇼핑몰도 진행하지만 요런 체크는 또 이게 흔하지 않거든. 예, 그래서 저거 눈여겨봤고, 이제 여기 코트를 좀 전문적으로 하는 집이기 때문에
这 个颜色两个。
색상 두 가지다. 예.
아,
사이즈 S, S, M, L,
S M L.
예.
Yeah, this M.
多少钱?
1300.
아, 우리 저기 중국 돈으로
알파카?
Yes.
1,300원이니까 26만원짜리고, 알파카 원단.
사이즈 S, M,
Yeah, S M L. Three size, all three size.
2000.
1680.
아, 1,680원이에요. 우리나라 돈 한 33만원, 4만원 합니다.
비싸네,
그러니까 도매가가 저 정도니까 비싸지. 왜냐면 저게 캐시미어더라고.
캐시미어인가?
Yes. Have the same this model.
아, 저거는 이제 디자인은 똑같죠.
Same price.
원단이 이제 캐시미어 100이에요, 저기는.
비싸.
비싸지. <laughs>
2000.
1900.
아, 900.
야, 이건 1,900원. 그러니까 도매가가 38만원이에요, 여기가.
구나, 이거.
그러니까 저런 것도 60만원 넘어야 팔 수 있다는 거예요. 와, 너무 비싸.
100% 비싸.
코트는 너무 좋지. 예. 그러니까 사실 제가 온라인 쇼핑몰에서 그렇지, 쇼룸이 있고 로드샵이 있으면 정말 사람들이 만지고 입어보면 살만한 옷들이거든요. 뭐 나중에 언젠가는 꼭 시도해보고 싶고요. 여러분 좋아요, 예, 꼭 좋아요가 <laughs> 나중에 진짜 우리가 정말 럭셔리한 옷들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. 야, 진짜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, 그분들한테는 정말 천국 같은 곳이죠. 저번에 갔었던 자신 같은 곳은 뭐 패딩, 아니면 캐시미어, 요렇게 그냥 딱 그 특정 상품만 있었잖아요. 근데 여기야말로 토탈 패션이기 때문에 그냥 명품으로 카피된 디자인들이 잔뜩 있는 쇼핑몰을 그냥 쉴 새 없이, 사실 저 여기 가면 한 3박 4일은 가야 되거든요. 3박 4일 동안 계속 옷만 볼 수 있는 거예요. 또 여자분들은 특히 직접 입어보고 하니까 더 재밌고 알찬 쇼핑 할 수 있겠죠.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근데 조금 놀랄 수도 있는 게, 여기가 도매시장이라고 할지라도 옷 가격이 절대 싸지 않습니다. 아까 그 도매가들 들으셨듯이 좀 좋다 생각하면 보통 여러분 생각하는 백화점 아마 중가 브랜드 이상은 될 거예요.
Hello. 啊，我是韩国。啊，第一
여기는 이제 스카프집. 제가 거래를 많이 하는 곳입니다. 먼저 이제 좀 디자인도 보여주고 패드로 좀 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.
아니,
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캐시미어, 예, 캐시미어 실크, 뭐 울 실크 이런 종류들인데 거의 에르메스 필이 많죠. 요거는 이제 디올 스타일이고, 요거 우리 진행했잖아요. <laughs> 로고 없는 상품만 제가 다 보는 거예요.
에서,
요런 것도 보고, 메일 로고, 그러니까 로고 없는 거다 하고 보여주는 거죠.
어,
저희 쇼핑몰은 또 로고 있는 물건은 못 팔잖아요.
어,
그러니까 로고 없는 것만 여기 골라서 보여줍니다, 지금.
아, 요거, 예, 이거 진짜 유니크했는데.
어,
哦。
양면, 예, 양면이 우리나라 말.
양면까지는 아니고.
<laughs> 요거 금방 우리 품절돼가지고, 아.
어디 저거?
这条的 Q 点，
아, 이거 했어.
没有现货，再吃。
아, 그러면 투피해, 투피해.
啊，昨天有。
이게 뭐냐면, 마음에 드는 디자인 블랙을 사진으로 보여달라 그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스카프 너무 많아서 여기서도 한참 시간 걸렸고요. 이런 데 보면서,
어, 와.
여기가 좀 세계적인 시장입니다. 보면, 뭐 저런, 뭐 아랍권, 유럽 사람들도 많이 바이어들이 옵니다.
Hello. 아, 저거, 예서, 이거?
이런 시장이 잘 없기 때문에.
사이즈.
색깔이 블랙 한 가지래.
스그마, 2000.
네 가지래.
750。
750. 아, 오케이, 오케이.
750원. 그러니까 저거는 원가로 한 15만원?
705. 오케이, 오케이. 왜?
예, 정도 한다 보면 되겠죠.
투피?
아, 다녀보면, 여기 뭐 중국의 상인들 되게, 여기는 좀 친절하고요. 물건을 되게 적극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합니다.
양거? 예서 양거? 사이즈. 쌍거마. 아, SML.
예, 보통 사이즈가 좀 아쉬운 게 4, 4, 5, 6, 6이 많이 나오고, 이제 사이즈가 4가지라 그러면 77까지 나오기 때문에 좀 아쉬운 게 66 사이즈까지 옷들이 좀 많은 게 좀 아쉬워요. 예, 우리는 보통 또 이제 77 분들이 또 많고, 77 우리 여성들도 충분히 이쁜데, 아, 저는 이쁘다 생각해요. 예. 우리 애기 엄마도 그러고 가기 때문에. <laughs> 아, 그리고 가게들이 전반적으로 고급스럽고 좀 깔끔해요. 물론 이제 자신시장처럼 뭐 럭셔리하거나 크진 않지만 대부분 좀 깔끔하고 들어가서 만져보면 옷 자체들은 되게 럭셔리하고 옷이 좀 고퀄리티고 좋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장사를 위해 가시거나 아니면 여행을 위해서 이렇게 가서 구경해 보신 분들은 아마 옷에 대한 신세계가 열릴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선전 남산시장이에요. 아, 그리고 여기 자체도 110동, 111동만 돌아도 하루 종일 돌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모든 여기 지금 매장은 못 들어가요. 저 같은 경우는 특히 로고가 많은 그런 옷들이 여기는 많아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짝퉁 옷이 많아요. 근데 짝퉁인데 옷이 좀 고퀄리티인 거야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짝퉁을 아예 뭐 취급을 못하니까 막 저렇게 샤넬 로고 있고 저런 데는 제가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아마 여러분들은 그 로고 있는 옷들이 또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거 아니야. <laughs> 자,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로고가 있는 그 이미테이션 그 이상의, 예, 그런 옷들이 여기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장사하거나 그런 상업적 이용은 못하지만 뭐 여행 가신다면 여러분의 재미를 위해서 또 좋아하시니까 <laughs> 한번 가서 꼭 쇼핑해보면 좋을 그런 시장입니다.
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중국 그 비자가 필요 없잖아요. 사실 이 비자 받는 게 까다롭고 비용도 들었거든요. 지금 비자 없이 바로 프리 패스입니다. 우리의 여권만 있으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이 쇼핑 여행 꼭 여러분께 한번 꼭 추천해보고 싶고요. 제가 볼 때 대한항공 기준으로 이 왕복 비행기가 뭐 쌀 때는 50만 원, 비쌀 때는 70만 원 듭니다. 그러니까 평균 60만 원 잡고 내가 한 쇼핑을 한 200, 300만 원 하겠다. 그런 분들은 가면 완전 개이득인 거야. 특히 이 시장의 가장 강점은 뭐냐면 도매 시장이지만 사실 현지 사람들은 와서 여기서 쇼핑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실제 한 벌도 팔아줍니다. 예. 그리고 여러분이 바로 옷을 받아서 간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 바로 사서 가면 돼요. 예, 있으면 줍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 사이즈라든지 당장 물건이 없는 경우, 여기 샘플만 있는 경우는 또 뭐 한 하루 이틀을 기다려달라 그래요. 그래서 하루 여행을 간다면 좀 옷을 못 받고 그냥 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 제가 볼 때는 2, 3일 정도 가서 먼저 막 시장을 돌면서 물건을 돈을 내고 기다리면 하루 이틀이 지나면 또 줍니다.
Hello.
저는 계속 코치넬이나 로로피아나 느낌의 이런 게 좋아요. 근데 비싸. <laughs> 야, 이거 몽클레어죠. 이제 이런 데 가서도 로고 없는 걸 물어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구경하면서 물어보기도 하는 건데, 이건 남자 옷이네. 이거 내 거 보러 들어갔구나. <laughs> 예, 뭐 가면 저 옷 같은 거는 제가 뭐 한 번씩 사서 입고 들어오지. 이거 자켓 이쁘제. 여기 이제 모직 위에다가 가죽하고 자수 이렇게 해놓은 건데, 로고가 박혀있어요. 지퍼에. 에르메스. <laughs> 여기 좀 에르메스 좀 스타일 많이 파네. 옷은 너무 좋은데, 지퍼에 조그맣게 그 에르메스 때문에, 구경만 했어요.
Hello.
요거 이제 우리가 진행했던 거죠.
Yes, 이거?
요거 이제 브라운색만 있더라고요. 근데 블랙보다 이 브라운이 이뻐서, 요걸로 진행했고, 저건 이제 다른 옷이에요.
알았어.
근데 요건 안 돼.
이건 안 돼.
저 버버리 체크라든지, 버버리 아마 로고도 있었던 것 같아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우리는 항상 로고 없고, 통관에서 걸리면 안 되거든.
네.
예, 기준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저기 있는 코트형 저 패딩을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테디베어를 또 많이 취급하더라고요.
페이스? 양거? 오케이.
여기 막스마라 스타일 좀 전문인데, 예쁜 옷들은 많았어요. 근데 이제 이 가격과의 절충이 중요하거든.
여기는 다 로고가 있네.
그런데 이제 자기 거를 사서 입는다 그러면 이 돈값 이상을 합니다, 다. 예. 이 앞에 원피스. 야, 진짜 이쁘지, 이거는.
제가 원피스 보면서 이 겨울인데 살 필요가 없어서 안 샀지만 이 원피스 너무 이쁘더라고.
전시? 전시?
예, 쩐스. 이게 실크냐 물어, 실크.
길이감은,
길이감이 조금 짧긴 해요. 긴 원피스는 아닌데, 예, 여름 원피스인데 너무 이쁘더라고.
오케이. 다음 사진 한번 찍을게.
자, 아우, 톰 브라운 가득하네. 예, 저런 게 이제 남자 옷집일 가능성이 많고요. 간혹 남자의 옷집이 조금씩 있습니다. 무조건 들어가지, 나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제가 입고 있는 옷들이 보통 이런 데서 그냥 한두 벌씩 사 입는 옷들이 많고요. 아, 그 룰루레몬이 명품이에요. 요즘 룰루레몬 저런 뭐 패딩, 스포츠웨어도 많이 팔더라고요. 뭐 요가복 중에서는 뭐 샤넬이다 그러던데. 하여튼 요즘 룰루레몬 저런 스타일도 많고요. 근데 그렇게 비싼 것 같지 않던데. 제가 있는데 막 저렇게 옷을 갈아입어. 아, 좀, 예, 개방적입니다. 예. 아, 이제 도매시장들은 되게 깔끔하고, 고급스럽긴 한데, 막 짐들이 막 널브러져 있고, 또 옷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딱딱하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, 아, 겉에서 볼 때는, 좀 복잡해 보이지만, 또 하나 옷들을 하나하나 만져보면 좀 고급스러운 옷들이 많기 때문에, 마음에 들면 또 가서 만져봐야 돼. 예. 여기는 이제 패딩 가게 제가 또 뭘 보고, 들어온 것 같은데요. 좀 패딩 좀 상품이 많아서요, 신상이. 여기 누가 좀 정리가 안 돼 있네. 누가 좀 전에 구경하고 갔나 봐. 예, 좀 복잡하긴 한데. 아, 요 마음에 들었던 게 요것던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막스마라 스타일이었던 것 같고, 좀 짧은데. 아, 근데 이제 막스마라 로고 같은 게 다 있었어.
야.
예뻤는데. 요런 것도 몽클인데 예쁜데,
这个
아, 로고가 있네.
로고가 다 있고,
580，还有黑色，黑色Q 开了。
588니까 580원. 도매가가 한 11만원, 12만원 하는 거죠.
오케이. 여기는 다 로고네.
여기도 이제 예쁜 옷들, 몽클 스타일이 많고, 메이어 로고.
没有로고. 아, 没有 로고로?
로고 없는 거는 없대. 다 로고가 있대. <laughs> 아, 여기도 좀 막스마라 스타일. 요 딱 막스마라 스타일, 요런, 패딩 코트 이쁘죠?
没有 로고.
못 알아들을까봐, 중국어로 써왔거든.
보여줘. Show me.
근데 메이어 로고도 있대. 이렇게 이제, 요거는 진짜 딱 봐도 그냥 몽크로 같잖아. <laughs>
对，这个
이거 두 가지.
저 디자인이 로고 없는 것도 있다, 그 말이야.
也有，这些 都有，这个也有，哦，这些，
그런 것 같아요. 사실 내가 중국어를 알아듣는 건 아닌데 느낌이 그래.
요것만, 요렇게만.
对，这些都没有。
<laughs> 맞죠?
Hello.
그리고 여기도 제가 좀 잘 아는 집인데, 반갑죠, 얼굴이. 여기는 좀 자주 내가 와서 또, 그나마 이제 이게, 로고가 없는데 고급스러운 패딩들인데, 여기 도매가들 너무 비싸요. 막 30만원 다 넘어가더라고. 자, 여기 이제 하이 구찌 스타일. 요 코트 너무 이뻐가지고.
자, 저 코트 진짜 저번에 진행했는데 너무 이뻤거든요. 근데 솔직히 인기가 좀 덜했던 게, 브루넬로 쿠치넬리.
브루넬로 쿠치넬리. 오케이,
보여줍니다. 이 컬러도 있고. 근데 이때는 분명히 구스 같았거든, 내가 이 원단이.
오케이.
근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이게 솜이더라고, 솜. 그래가지고 인기가 좀 덜했는데, 옷은 이쁩니다. 그리고 같은 디자인인데 이건 좀 저가형이에요. 좀 딱딱하게 돼 있는 거. 여기도 좀 로고 없는 스타일, dupe, 우리가 좀 dupe 스타일로 좀 고퀄리티, 좋은 패딩들이 많았습니다. 막 구경하죠. 거의 다 쿠치넬리 스타일, 아니면 로로피아나 스타일, 아니면 이제 몽클레어 스타일, 요런 거 이제 막스마라 스타일, 다 이제 브랜드 어떤 그런 스타일들이 대부분입니다.
이거는,
이런 거 좀 울코트도 좋습니다. 퀄리티가. 옷도 고급이고.
내가 그럼 고를게. 2PN, 2PN, 그 다음에 颜色, price, 微信, 微信 to me, now.
2 p.m. 好，OK，OK，OK。
오케이.
<laughs> 이게 지금 뭐냐면, 이게 지금 사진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다 골랐잖아요. 아니, 여기 지금 들어가서 제가 마음에 드는 옷들을 다 골랐잖아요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막 옛날에는 저도 모르고 막 사진에 다 일일이 막 찍고 가격을 적고 막 메모를 하고 막 그렇게 다녔단 말이야. 근데 지금은 이제 중국에도 카톡 같은 게 이제 그 웨이신, 위챗입니다. 그걸로 그냥 내가 고르는 데 다다다다 걸어놓고, 야, 이거 사진 네가 나한테 보내. 가격도 보내. 그리고 사이즈 다 보내. <laughs> 그래서 편하게 다니고 있습니다.
그리고, 비슷한데,
여기 이 집도 진짜 럭셔리한 옷이 많더라고요. 가보니까.
Hello, 일단
보통 이제 우리가 럭셔리하다고 말하는 것들이 보통 뭐 쿠치넬리 느낌, 요런 식으로 로로피아나 느낌, 막스마라 느낌. 근데 요런 것들이 로고가 없는데도 좀 럭셔리하면서 원단 좋고 고퀄리티고, 이제 로고가 없는 걸 막 계속 찾는 거예요.
여기는 로고가 없는 걸 찾지요.
없어, 보통. 자, 그래서 보시면 딱 옷이 좀 원단부터 좀 좋다는 게 확실히 좀 많이 느껴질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쭉 구경하고 있었고,
오케이. 아, 没有 로고. 没有 로고.
로고 없는 거 찾는다. 예. 요런 로로피아나 케이프.
보자.
저런 거 잘 입으면 여왕님 되는 거예요. 이쁘잖아. 야, 이쁘죠? 옷들이 전반적으로. 근데 이제 이쁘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.
50.
요렇게 하고 싶죠. 로로피아나 요렇게 울 이렇게 모지 요거 패딩 같은 거 있는 거.
50.
멋지지. 얼마나, 이거 봐봐.
아따.
푸버 패딩 같은데 앞에 밍크가, 밍크 베스트.
고급지네. 아, 씨.
근데 이제 이런 걸 다 할 수가 없는 게 비싸요. 예, 막 도매가가 막 6, 70만 원 하는 것도 많고, 뭐 보통 요렇게 캐시미어 옷들도 보통 도매가가 3, 40만 원 요렇게 형성돼 있기 때문에, 온라인에서 팔기는 좀 어렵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좋은 옷들, 제가 좀 진짜 팔아볼게요.
어,
근데 지금은 안 돼. <laughs> 저건 또 로고 있다 지금 그런다.
로고, 로고.
로고 있는 거 안 된다고 제가. 이렇게 좀 좋은 옷들을, 그래서 이렇게 좀 좋고 비싼 옷들은 입어보고 사고 싶잖아. 그래서 나도 요번엔 경기권에 가보고 싶었다고. 내년에는 경기권에 좀 올라가서 장사를 해볼까 그렇게 했는데, 여러분, 지금은 시국이 그런 <laughs> 시국이 아니야. <laughs> 사실 저번에 부동산도 이렇게 알아보러 갔습니다. 아니, 사는 건 아니고 이제 임대하고 뭐 이런 거 알아보려고 갔는데, 그 사이에 우리가 12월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지금도 뭔가 이 불안해. 그래서 올해는 일단은 보류하기로 했다는 거, 여러분 너무 안타깝고요. 일단 제가 뭔가 좀 해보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좋아요, 좋아요가 너무나 필요해. 예, 좋아요 꼭, 좋아요 꼭. <laughs> 항상 쇼핑의 마지막에 뭐다? 과일이다. <laughs> 저는 뭐 다른 거 안 사 먹어요. 오직 망고만, 망고밖에 사 먹습니다. 한국 돈 4,000원, 5,000원 내면 아주 맛있게 저 망고를 그냥 배 부를 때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옷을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, 제일평화 그리고 럭셔리 보세샵들의 그 원천, 이 도매시장 구경하시면서 또 여러분들도 여기서 예쁜 옷들 있으면 요런 게 예쁘다 좀 알려주시고요. 또 다음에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 이곳에 쇼핑 여행 재밌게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빠쇼님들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광고 말씀 한 가지 드릴게요. 여러분, 돌아오는 토요일 겨울 의류 한정에서는 에리의 정기 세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신 시점부터는 좀 세일이 이미 좀 들어가고 있지 않을까. 예, 광고는 토요일 날 아침에 가지만. 자, 그래서 에리의 세일과 함께 불안한 이 시기 <laughs> 쇼핑으로 좀 힐링도 하시고 올겨울도 더욱 멋진 스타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